안녕하세요 여러분, 롤스토리디자인연구소의 우디입니다. 글자를 가지고 하는 디자인을 보고 레터 아트라고 하는데요. 이 레터 아트 중 재미난 느낌의 리듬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글자 자체를 볼록하게 하거나 오목하게 하거나 아니면 자유자재로 휘어지게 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걸 보고 바로 워프 텍스트라고 해요. 오늘 이 워프 텍스트 기능을 이용해서 레터 아트 느낌이 물씬 나는 디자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목감기가 걸려가지고요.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어머나, 글자가 휘어졌네. 자, 이렇게 글자를 구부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라인과 같은 요소들을 추가해서 전체적으로 만든 디자인류를 레터 아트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글자를 구부릴 수 있는 워프 텍스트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글자를 구부릴 거니까 당연히 글자를 입력을 해야겠죠. 저는 이렇게 예제에서 사용한 글자를 그대로 사용할 건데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글자가 있으시면 마음대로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줄 간격마다 엔터 치지 마시고 글자를 따로따로 만드시길 바랄게요. 휘어졌네까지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글자의 서체는요, 뭐 크게 문제 되지는 않지만 한 가지 팁이 있다면 되도록이면 이런 식으로 고딕 형태처럼 이렇게 직각적인 요소가 많은 서체를 사용하시면요, 워프 텍스트로 글자를 나중에 구부렸을 때도 조금 더 예쁘게 표현이 돼요. 자, 이제 글자를 다 입력했으니까 이 친구들은 잠시 옆으로 옮겨두고요. 이 어머나 글자부터 예제의 이미지처럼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구부려 볼 건데요. 글자를 구부리기 위해서는 워프 텍스트 기능을 이용을 해야 돼요. 이 워프 텍스트 기능은 어디에 있냐면 화면 상단에 컨트롤 박스를 보시면요, paragraph 옆에 이렇게 구부려져 있는 모양의 Make Envelope이라는 아이콘이 있거든요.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렇게 워프 옵션이라고 메뉴창을 불러올 수 있어요. 워프 옵션을 불러오자마자 이렇게 글자가 휘어진 걸 바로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여기서 스타일 부분 있죠. 이 스타일 부분을 클릭을 해보시면 다양한 모양의 프리셋들이 미리 저장이 되어 있거든요. 어떤 게 예쁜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하나씩 이렇게 스타일을 바꿔서 눌러보시면 어떤 게 마음에 드실지 볼 수 있거든요. 저는 여기서 flag라는 스타일을 이용해서 글자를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구부렸어요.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bend라는 게 있는데 이 bend는요, 글자를 얼마만큼 워프, 즉 구부릴 건지 값을 정하는 거거든요. 저는 적당히 한 40% 정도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밑쪽에 보시면 distortion이라고 왜곡 부분이 있는데 가로로 또는 세로로 이런 식으로 글자를 더 왜곡시킬 수도 있어요. 적당히 보시고 값을 정하면 되는데 저는 distortion 부분은 건드리지 않고 스타일은 flag로 하고 bend는 40%로 주고 OK를 눌러서 이런 모양으로 글자를 워프시키도록 할게요.
글자를 워프시키고 나면요, 이런 식으로 워프된 자리에 빈 여백이 생기길 마련이거든요. 실제로 이 글자 하나만 두고 보면 그렇게 문제될 건 없지만 다른 글자들, 즉 다른 워프 텍스트 기능이 들어간 글자들이랑 조합이 되면 빈 여백 부분이 되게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예제의 이미지처럼 빈 여백 부분은 이런 식으로 라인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채웠는데요. 여기 엄훠낫 부분도 위아래에 물결 모양의 라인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웨이브 라인 만드는 거 바로 앞 강좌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우선은 라인 툴을 이용해서 적당한 길이에 이렇게 라인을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라인 색깔은 일단 흰색으로 하고요. 자, 그리고 이 라인을 선택을 한 다음에 상단 메뉴에 Effect, Distort and Transform, 그리고 지그재그 메뉴를 클릭하면 이렇게 지그재그 메뉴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프리뷰를 미리 체크를 하고요. 세그먼트 값은 당연히 한 개를 줘야겠죠. 이어서 포인트는 코너가 아니고 스무스를 클릭하면 이렇게 바로 웨이브 모양을 볼 수 있어요. 이제 여기서 사이즈를 조절해서 글자의 기울기에 맞게끔 한 요 정도 하면 요 구부림 정도가 글자랑 비슷하잖아요. 자, 요렇게 하고 위치를 적당히 수정한 다음에 요 친구를 그대로 하나 더 복사를 해서 이렇게 180도로 돌리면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빈 여백 부분을 메꿀 수 있답니다. 이어서 글자가 부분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이 글자가 부분은요, 딱히 워프 텍스트를 이용하지 않고 그대로 글자 크기만 조금 줄여가지고 자간만 건드렸거든요. 지금 글자 크기를 한 요 정도 하고 이제 캐릭터 창에 자간 부분만 적당히 수정을 해서 저 폭이 딱 맞게끔 제가 자간을 수정하도록 할게요. 조금만 더 키울게요. 한 요 정도 하면 여기 지금 폭이랑 여기 폭이랑 똑같아지잖아요. 그리고 이어서 여기 밑에다가 라인도 하나 더 추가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고 이 친구 라인도 이렇게 1픽셀 정도 주면 이런 식으로 일단 어느 정도 틀이 완성이 됐어요. 이제 이어서 밑에 휘어졌네 부분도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 휘어졌네 글자를 일단 가지고 오시고요. 마찬가지로 글자의 폭을 먼저 맞춰야겠죠. 적당히 크기를 줄여가면서 이런 식으로 폭이 예쁘게 들어가게끔 글자를 배치를 하도록 할게요. 글자 배치를 적당히 우선 한 다음에 또 워프 텍스트 기능으로 글자를 구부려야겠죠. 상단에 보시면 여기 워프 텍스트 아이콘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메뉴에서 이번엔 스타일을 저는 아크 로어로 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여기 밑부분은 이렇게 구부러지고 위쪽은 고정이 되는 형태예요. 이 형태 말고 뭐 아크 부분을 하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휘어져서 이 틀이 어긋나거든요. 물론 어떤 상황에 따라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선 저는 그냥 아크 로어를 이용해서 위쪽은 고정시키고 밑쪽만 이렇게 볼록한 형태로 하도록 할게요.
Bend 값도 마찬가지로 적당히 줘야겠죠. 앞전에 40% 줬으니까 이번에도 40%만 주도록 하고 OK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글자를 구부리도록 할게요. 이 정도 틀만 돼도 전체적으로 레터 아트로서 디자인이 나쁘진 않지만 저는 의도적으로 전체 요소들이요, 이렇게 사각형 안에 들어가기를 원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비어져 있는 부분에 삼각형을 넣어서 나머지 빈 부분을 메꿔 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사각형 안에 모든 요소가 들어가면 조금 더 전체적인 요소가 안정적으로 보이거든요. 자, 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Rectangle tool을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일반적으로 네모난 도형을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펜 tool을 이용해서 여기 위쪽에 필요 없는 꼭지점은 지워가지고 삼각형 형태를 만드신 다음에요. 이제 직접 선택 tool로 이 부분은 조금 이렇게 옆으로 빼가지고 이 기울기가 어울리게끔 조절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 위에도 너무 높다 싶으면 적당히 내려가지고 조절을 하면 되겠죠. 자, 이제 이렇게 다 했으면 이 친구를 그대로 잡고 하나 더 복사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Transform, 그리고 Reflect 메뉴를 통해서 좌우로 반전을 시켜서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네모난 틀 안에 다 넣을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레이아웃을 조금만 수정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 간격이 너무 엉망이니까 간격을 조금씩 수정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 잡고 요건 조금 올리고 라인을 조금 더 간격을 주고 전체적으로 조금 더 올리고, 자, 한 요 정도 하면 이런 식으로 글자가 구부러진 형태로 예쁜 레터 아트를 완성할 수 있어요. 글자는 그대로 흰색으로 두고 라인이나 도형들만 색깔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라인을 다 같이 잡아서 녹색 계열로 바꾸고 여기 밑에 있는 도형도 잡아가지고 녹색으로 이렇게 바꾸면 이런 식으로 예쁜 레터 아트를 완성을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앞전에 알려드린 것처럼 만약에 글자만 있고 이런 라인이나 도형들이 없잖아요. 그러면 되게 어색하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자, 여기 라인들을 제가 다 지워 볼게요. 요것도 잡고 여기 도형도 잡아서 땅 지우면, 자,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물론 디자인엔 <laughs> 답이 없지만 뭐 이것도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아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조금 당황스럽네요. 어쨌건 자, 이렇게 <laughs> 라인이랑 틀을 넣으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레터 아트를 완성할 수 있어요, 여러분. 글자를 구부리는 워프 텍스트 기능을 이용해서 예쁜 레터 아트를 만들어 봤어요. 글자만 이용해도 이렇게 느낌 있는 디자인을 할 수 있으니까 이번 강좌도 놓쳐선 안 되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재밌어요. <laughs> 요즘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데 여러분들은 저처럼 감기 걸리지 마시고 오늘 저녁엔 따뜻한 차 한잔 마시고 푹 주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